이렇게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서 또 지체로 만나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또 건강하게 또 한 해를 또 잘 이끄심을 받아서 또 오늘 함께 모여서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찬송할 수 있게 베푸신 그 은혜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과 감사함이 늘 넘쳐나야 한다라는 사실은 말씀을 통해서 늘 우리가 배우고 또 그렇게 공감하고 이해하는 바입니다. 문제는 그렇게 되지 않는 게 문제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서 이제 화목 찬양제로 올려드릴 텐데, 우리가 찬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찬양이 하나님 받으실 만한 찬양인지 짧은 시간에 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찬양은 기도와 같다. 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들도 동의하시죠? 네. 근데 기도와 같은데 무엇이 붙은 기도와 같다라고 하죠? 곡조가 붙은 기도와 같다. 찬양이나 기도나 그 성격에 있어서는 크게 다를 바 없다라는 이야기죠. 멜로디가 있을 뿐이라는 거죠. 기도에는 대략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통성 기도와 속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고 그냥 하는 기도가 있고, 얼마 전에 우리 부흥회 때 송 목사님 오셔서 한나가 심정을 토하는, 하나님과 심정을 토하는 그런 기도를 했다, 그렇게 말씀 나누셨죠. 기도는 그렇게 하나님과 심정을 토하는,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쏟아내는 기도가 있다. 이 두 가지 기도가 있을 것입니다. 그냥 기도해야 되니까 하는 기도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과 심정을 통하는, 애끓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놓는 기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찬양도 기도와 같다라고 그랬는데 찬양도 두 가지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냥 불러서 드리는 찬양, 불러야 하니까 하는 찬양이 있고, 하나는 우리의 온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정말 애끓는 심정으로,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지극히 갈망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양이 있겠죠. 오늘 우리가 화목 찬양제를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열심히 많이 준비하셨더라고요. 근데 이 찬양이 어떤 찬양입니까? 구역장이 안 하면 가만두지 않겠다, 그리고 협박해서 하는 찬양입니까? 아니면 내 온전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애끓는 마음으로, 지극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은혜를 오늘도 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올려드리는 찬양입니까? 1번입니까? 2번입니까? 2번이 돼야 됩니다. 다윗이 오늘 이렇게 고백하죠.
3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절 시작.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새 노래로 다윗이 찬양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말하는 새 노래라고 하는 말이 신곡이 아니죠. 새로 나온 찬송, 새로 나온 CCM을 그가 불러드렸다라는 의미가 아니죠. 다윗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많이 올려드렸지만 이 시편을 기록할 때, 이 시를 고백할 때 그 앞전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가 인생 최고의 그 정점에서 가장 최고의 악한 실수를, 그 죄악을 범합니다. 바로 밧세바를 범하는. 그래서 인생의 수렁과 웅덩이와 나락에 떨어졌을 때, 그리고 그 범죄한 다윗 왕에게 하나님의 선지자가 찾아와서 그를 하나님의 말로 질책할 때, 그때 자기 자신이 내가 이런 웅덩이에 빠졌을 때, 수렁에 빠졌을 때 세상 아무것도 나를 건질 수 없고 구할 수 없고 회복시킬 수 없으나 나의 구주이신, 나의 반석이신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위에 나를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세우셔서 이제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찬양과는 다른 정말 애끓는 심정으로, 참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고대하는 마음으로 새 노래로 하나님께 찬송합니다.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기왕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한 목소리로 찬양할 때 우리의 지난날의 모습들을 살펴보고 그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바른 생활, 정말 하나님 또는 우리 교우들이 서로 바라봤을 때 정말 실수 하나 없이 올곧은 길로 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무지함으로, 나약함으로 우리의 지난 세월들이 조금 어그러지고 또 왜곡되고 또 아픔이 있을지라도 그 모든 것 가운데 다시 일으키시는, 주의 반석 위에 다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새 노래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찬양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3절 마지막 절에 많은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찬양은 입으로 하는 거지만 찬양은 온 인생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찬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여호와를 의지해야 되는구나, 두려워해야 되는구나, 그러면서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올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그 깊은 찬양, 그 애끓는 찬양, 우리의 온 심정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주님과 심정이 통하는 그러한 복된 찬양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축도하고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